버디야, 버디야, 간식 찾아봐. 간식? 버디 간식? 간식 찾, <laughs> 버디 간식 찾아봐. 간식. 버디 간식 찾아봐. 어디 있을까요? 간식 어디 있을까요? 응? 어? 거기 있어. 아유, 간신히 찾았네. 엄마 도움 받아서. 아이고, 맛있죠? 아이고, 맛있죠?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. 어제 병원에서 주사 맞고 그냥 힘들었어요. 맛있게 먹어, 우리 애기. 우리 버디 오늘도 화이팅.